안녕하세요, 두잇의 유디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노트북을 자주 휴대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고료 없이 탐탁에서 제품만 협찬받아 정말 솔직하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탐탁 측에서 요청한 내용은 원하는 제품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리뷰를 진행해달라고 했는데요. 저희가 선택한 제품은 프리미엄 H71 노트북 백팩입니다. 탐탁하면 또 briefcase 혹은 파우치 슬리브 같은 제품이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저희도 탐탁의 다양한 제품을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탐탁의 백팩은 어떨까? 탐탁의 백팩 역시 슬리브 제품처럼 큰 만족감을 줄까? 하는 궁금증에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대부분의 노트북 백팩에서 찾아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첫인상으로는 측면 볼륨이 살짝 아쉬운 느낌인데요. 물품을 충분히 수납해본 다음에 쉐입을 제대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메인인 노트북 수납 공간을 살펴보면 안감으로 스웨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16인치 인텔 맥북 프로, 15.6인치의 갤럭시 북 프로 360, 그리고 하드 쉘 케이스를 씌운 M1 맥북 프로 16인치 정도는 문제없이 수납됩니다. 또한 그 앞에는 보조 수납 공간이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 부분에는 태블릿 PC 등을 수납하면 딱일 것 같은 공간이 있는데요. 아이패드 프로를 수납하고도 전공서적 한 권 정도는 넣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실제로 두께 4.2cm의 모형 책을 수납했을 때 무리 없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 보조 수납 공간이 있어 나쁘지 않은 구성을 보여줍니다. 전면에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도록 메인 공간이 두 개가 있는데요. 각각의 내부 공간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 다양한 아이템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열쇠 등을 걸어둘 수 있는 빨간 줄의 키홀더가 있는데요. 에어팟 케이스에 카라비너를 연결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방 후면에는 이렇게 보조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딱 떠오르는 것은 보조 배터리나 손이 부족할 때 휴대전화를 넣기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방을 맸을 때 좌측 방향으로 보조 배터리와 유선 케이블을 이용해 이동 중에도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공간이 넉넉해 우산을 휴대하는 용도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비오는 날 가방 내부로 물이 침투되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도록 가방 상단 그리고 하단에 방수 소재로 덧대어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면 이런 것도 소용없겠지만 웬만한 비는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그 밖에 지퍼는 YKK, 버클은 듀라플렉스, 마감은 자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소재는 좀 생소하지만 인터넷에 찾아보니 자카드는 일반 나일론에 비해 오염에 강하고 모양 잡기에 유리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방 아랫부분에는 탐탁의 장기인 코너 아머를 심었는데요. 무심코 가방을 바닥에 내려놔도 안심할 수 있을 정도로 두툼한 느낌입니다. 그 밖에 캐리어에 고정할 수 있는 홀더가 있고 측면에서 들 수 있는 손잡이가 하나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메인 손잡이가 두 개라는 것입니다. 간혹 가방 안에 너무 많은 물품을 소지할 경우 손잡이로 들다가 가방 원단이 찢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탐탁의 H71 손잡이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무게가 쏠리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공유 오피스같이 외부에서 장시간 일을 봐야 할 때는 생각보다 많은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평소에 휴대하는 물품의 최대치를 가정해서 맥북, 노트북 거치대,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 마우스, 외장 SSD, 충전기, 케이블, 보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에어팟 정도를 넣어봤습니다. 먼저 메인 수납 공간에는 16인치 맥북 프로, 노트북 거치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중간 수납 공간에는 12.9인치 아이패드 프로, 매직 키보드, 보틀을 수납했고요. 전면 상단 포켓에는 충전기, 각종 케이블, 그리고 하단에는 매직 마우스, 외장 SSD, 에어팟을 수납했습니다. 저는 가방 후면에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수납했는데요. 한편으로는 스마트폰 수납에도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스마트폰은 손에 들고 다니니까 급히 띄어야 할 때 빠지지 않게 넣기에 최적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방을 실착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살짝 마음에 차지 않았는데요. 이게 웹사이트에서 본 제품 사진보다 좀 작아 보여서 불만이었습니다. 특히 측면 볼륨이 살짝 얇아 보이는 게 아쉬웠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반대로 슬림한 쉐입을 좋아하신다면 적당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오늘 리뷰한 H71은 실제로 사용해보니 심플한 생김새와 달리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장점인 백팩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이 조금 심심해 뭔가 포인트가 되거나 조금 더 비싸더라도 고급 사용자에게 어필할 만한 외형적인 요소가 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그래도 실용적이고 쓰임새가 분명한 가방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과 훌륭한 품질을 겸비한 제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